아, 이번 판 유튜버가 제대로겠는데? 자, 디고하고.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자, 효고님께서 걸어주신 팀 미션 동일 13에픽 미션 있고요. 그 다음에 SOS님 동일 7에픽 미션 걸려있습니다. 아, 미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아, 나 이거 자꾸 왜 오버를 실수하지? 이거 지금 빼고요. 그냥 이거 벌처 10업 누르고 갈게요. 아까 이거 안 눌렀는데 결국 누르더라고. 자, 겸사겸사 우리 팀원분들 쿨도 벌어주리고. 나만 아는 유튜버인데. <laughs> 나자콩. 자, 엘개미하고, 자, 10업 누르고. 오케이. 그냥 마린레이스 있어가지고 좀 찝찝했어. 마린레이스 아니었으면은 그냥 웬만해선 돌렸을 텐데 얘네가 <laughs> 너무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해서 좀 무서웠어. 자, 자이라고. 약간 조금 느리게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요렇게 하면 그래도 2라 돌리는 거 훨씬 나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 뮤탈의 스카우트 편식, 뮤스. 오! PC방이 좀 안 좋으신가 본데? <laughs> 아니, 거기 뭐 PC방 뭐 만들어진 지 오래됐어?
지금 지구 반대편에서는 힘겨운 상황이 반복되는데 혹시 지금 공군과 육군을 무시하신 건가요?
아이, 설마요. 아이, 준영님, 죄송한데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그냥 진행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지금 PC방까지 가서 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는 그냥 가야 될 것 같아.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이거 기다렸다가 다시 가긴 좀 힘들 것 같아, 이번 판은. 다음에 같이 해요. 아니, PC방이 왜 그러지? 아, 울트라 많아서 그냥 하신대요. 아니, 그럼 내가 뭐가 돼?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너무 delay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아유, 미안합니다. 이걸 울트라 5마리가?
자, 요번에 1개미 나 안 올 수도 있어. 근데 오라 끝나고 6라 시작하기, 그러니까 오라 끝나고 그 시간 돌기 직전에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좀 누르고 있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손해 안 보지. 편식 나이스. 그러네. PC방 그 지역마다 좀 다른가? 자, 편식 됐고. <laughs> 자, 이제 6마리. 자, 편식 됐고. 자, defiler 둘에 여고 하나 나쁘지 않고. 자, 1개미 확인하고. 네, 그렇게 속마음 말해버리면 안 되는데. 디파 3개 좋다. 자, 이거 13엄 누르고요. 탑에 너클 들어가 있고, 여고 조금 눌러주고, 다크도 좀 눌러놓고, 갑시다. 신라 2개미 좋아. 신라의 2개미 먹고, 신라의 2개미 먹고, 울트라 6개, 여고, 그남그녀의 여고 있고. 각 너무 좋다. 이원판 보여줍시다. 넷이서, 셋이서 13의 픽 8만에. 컷. 매스. 나이스. 지렸고. 자, defiler. 그남그녀. 미쳤고. 매편. <gasps> 잠깐, defiler 또 나옴? 아비터. 오이씨, 미쳤는데? 6개? 지금 몇 편 된 거지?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그쵸, 몇 편 됐고. 그러면 일단은 탱크 보고. 골리앗.
강해지는 기분이야.
어머, 그 미션 각인데? 와, 잠깐만. 촉수나 아비터 하나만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아칸 2개 뽑으면, 아칸 하나 뽑으면 돼. 아칸 나왔고. 아칸 오케이. 그만 나와도 돼. 여고가 4개. 1, 2 확인하고. 히드라 마린. 맵 제목 확인 좀. 쉿. 자, unlucky 됐고, 리버. 까비. 탱크. 탱크나 매스나 중요도 비슷하니까 조금 이따 붙이기로 하고, 딴 거부터 모아보죠. 자, 다크 3개. Dragoon. 뮤탈. 매스 셋.
자, 여고 셋, 아칸 셋, 촉수 셋, 아비터 둘. 자, 아비터 하나 들어가서 디구하고요. 그 다음에 디구한 다음에 리버 하나 정도만 다시 뽑자. 리버 하나 정도만. 자, 1, 2 확인. 아, 이번 판 유튜버가 제대로겠는데? 자, 디구하고. 아, 이러면 진짜 사람들 프로그램 쓰는 줄 안다고. 아, 이게 실력인데 참 이거를 이렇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 아, 잘 봐. 나 운 없는 거 봐. 나 이렇게 많이 지어도 레어 팝에 없는 거 봐요. 진짜 운 없죠? 어?
공격을 시작하자. 그대의 생각은 준비가 끝났다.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유령 좋아. 여왕 좋아. <laughs> 응, 바로 치유됨. 미션 뭐 벌드뮤 파드디 발리가? 그거 외울 필요 있습니까? <laughs> 그걸 왜 외워? 그냥 이렇게 그냥 붙이라고 나오는걸? 랜타디 좀 배우셔야 할 듯? 자, 가디언 있고, 이거 있으니까 그냥 이거 팔고 3개미도 가자 그냥. 자, 기다리다 3개미 가고 드라군 좀 눌러주고, 요 정도는 충분할 것 같은데? 그렇지. 자, 아주 나이스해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시민이 아까 디구로 이득을 하나를 봤어. 그럼 2개 있어? 3개 있어? 그러면은
달릴 준비를 하면
파벳 포함해서 파벳, 레이스, 아비터 요거 2개만 뽑으면 되겠는데, 요 중에서? 아비터 까비. 자, 다크 여고. <laughs> 그러니깐요. 아, 너무 아쉽겠다. 그렇게 나가는 건 진짜 일인데 큰맘 먹고 오셨는데 실력 보여주신다고. 너무 아쉽네요.
광전사와 혈투가 준비되었는가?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아니 근데 거기 PC방 좀 심하다. 아니 돈 내고 하는 데인데 그렇게 관리가 안 돼? 아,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잠깐만. 방금 스타십 된 거죠? 스타십 인디 주작 된 거고. 아이고, 효근님 보시다가 주무시러 가서 졸리셔서 가셨나보다. 지금 주무시고 계시나 본데?
맞이하.
미션 까비. 아유, 감사합니다, 효근님. 자, 우리 그래도 깨보죠? 4분 달달하게 잘 수 있어, 우리. 자, 두 번째 삼개미. 자, 그러면 400 디바우러. 일단, 아, 근데 20라 잡으면 어차피 한 개 늘어났잖아. 그러면 하나 넣고 레이스에서 주작하면 되잖아. 자, 노멀 레이스 뽑고 주작할 자리 갑니다. 아까 디구에서 하나 벌어놔가지고 되네. 아직 안 했어요. 지금 같이 하려고 보고 있는 건데.
어머 얘, 오늘 정말 크고 안 아프겠다.
오케이, 캐리어 좋아. 자, 일단 노멀 레이스 주작할 자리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디구에서 하나 이득을 봐놔가지고 그냥 해도 되겠네요. 노멀 레이스만 나오면 주작하고 알자리 하죠.
광전사와 혈 준비를
자, 1, 2 확인하고 기다렸다가 3개미 아까 돌렸고 노멀 레이스. 오케이, 레이스 나왔고 매직 자리 아까 했어요. 속수 3개나 필요 없고 마린. 자, 레이스 스카웃, 매직 스카웃, 레어 레이스, 레어 아비터, 레어 레이스 필요하고 뮤탈, 디바, 가디언, 발키리. 자, 레이스 들어가고 하나 넣고 2개 받고, 그 다음에 파벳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3개, 기존에 있던 거 4개 해서 요걸로 알자리. 여기서 유니크만 좀 다르게 나오면 엄청 쉽게 가겠는데? 쿨벌이 좋고 살짝 오케이, good. 어우, 야, 쿨벌이 미쳤는데? 나이스. 와, 팀플 good.
10,000원 감사합니다. 형님은 잘 자겠지만 전 이대로 못 잡니다.
아이고, 준영님 10,000원 후원.
한 판만 더, 크크.
아, 준영이 10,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뭐 자리 옮겼어? PC방?
준비 완료.
알자리. 자, 리버 저글링. 와, 너무 좋았다. 자, 그러면 스타십 인디 주작, 그 다음에 매직 자리 알자리 한 거죠. 자, 주작 했으니까 이거 봐도 되고. 어이구, 다스 됐고. 이러면 템플러 히드라 없는 것 같고.
준비가 끝났다.
아, 오케이. 다음 판 자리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한 판만 더 합시다, 그러면.
전투 준비 완료.
다스 했잖아, 방금.
리버. 와, 좋았다. 이러면 템플러랑 히드라 들어가고 하나 받고 끝났는데? 자, templar 들어가고 그 다음에 히드라 들어가고
그게 모른다는 게 말이 돼? 남의 돈 빼는 게 모르긴 왜 몰라야 다 알지.
이치천년하고 네, 리버 넣고 나이스. 자, 리버 3개. 그러면은 촉수 레이스, 촉수 세대 레이스 하나니까 레이스 2개 들어가고, 그러면 리버 에픽까지 완성됐고, 그 다음에 보고 마린 발키리. 자, 이러면 발키리랑 마린에서 탄핵 뜨면 대박.
괜찮아, 괜찮아.
어? <laughs> 킹피드의 부름을 받나 이제? 악한 둘 약간 찝찝하고, 여고 악한 3개 파베 스인디 알자리 했잖아. 발키리 방금 붙었던 거 조금 아쉽고, 레이스 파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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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예끼 파벳. 근데 내 거 최다 에픽이 킹피드긴 해.
난 한 놈이란다.
이 새끼들이. <laughs> 야, 좀 너무하지 않냐?
전사와 달릴 준비를 하는가?
유령 좋아, 여왕 좋아, 래피드 좋아.
왜 이렇게 래피드가 나올 것 같지?
저분 취향 특이하시네. 유령 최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센터 유령이면 좀 킹정이긴 해. 야, 탄핵 넣고 갈까요? 탄핵 넣고 많이 뽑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탄핵 뽑고, 아, 근데 오리버 각도 살짝 안 보이고. 저글링?
내가 바로 칼날여왕. 대군주를 맞이하라.
그렇죠. 박아야 될 것 같죠? 29라기도 하고. 박자? 자, 탄핵 받고 탄핵 업글 눌러주고 촉수 디바 넣죠?
날라온 처치.
나 레어 좀 많아서 괜찮아. 지금 30라까지 해가지고 3개 더 들어가니까 6개거든. 6개면 충분해. 자, 엔젤 게임즈 했고, 자, 이제 지금 2,500원치 있는데 2,500원치 짓는 동안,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아씨, 에픽딜 아무것도 없는데. 에픽딜이? 에픽딜 진짜 단 한 개도 없는데. 얘 하나 있는데? 2,500원 다 쓸 동안 오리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오리버 하는 게.
아니면 뭐 유령이 내가 때 유령 나오는 게 그림은 제일 좋아 보이거든? 지금 센터 자리도 하나 비어져 있고, 그래갖고 유령 에픽을 해서 최소한 유령 하나 해가지고 3유령 센터 2개인 3유령에다가 서브로 깨는 게 내가 봤을 때 그림은 제일 좋아 보일 듯? 아씨, 처음에 이거 아까 리버 2개 나온 판 맞아?
난 놈인가?
오! 아까 자리 남겨놓는다고 했는데 실수로 합쳤지만 유령이 나와버렸고, 이러면 유령 하나만 더 뜨면 클각?
마이너스 괜찮아.
야이. 좋은 건지 모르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유령 좋아, 여왕 좋아, 래피드 좋아. 왜 이렇게 rapid가 나올 것 같지?
아, 너무 행복하네요.
유령 최고.
이거 그냥 템플러도 보자.
내
와, 3, 3 다음에 유령? <laughs> 아이고, SOS님. 아이, 꿀잠 주무세요. 내일 엄청 잘 될 거야. 이게 하루 안 되는 날이 있어. 나 점 안 먹었지. 이거는 그냥 오리버 버리고요. 그냥 하면서 그냥 유령 하나만 더 뽑자는 마인드. 그래도 지옥불 2개 뭐 요런 것보다는 그래도 유령 래피드 셋에 여왕 셋에 센터 유령 둘이 낫긴 해.
내가
아, 이거 근데 4rapid 가면 조질 것 같은데 게임. 또 거기다가 또 rapid로 가라고 저거까지 주네? 각한까지. 333. 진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은 많이 안 붙여볼게요. 일단은 자리 조금 더 좋은데 좀 찾아보자.
강해지는 기분이.
매스, 남구, 여구, 파벳, 촉수, 저글링. 위에 매스, 매스, 촉수, 여구, 디바우러. 저 남구 좀 갈라버리고 싶은데. 파벳. 아, 왜 자꾸 레어 파벳을 주지? 레어 내가 아까 6개까지 가능하댔지. 레어 2개 더 뽑을 생각하고. 어? 아니구나, 4개구나. 딱 여기서 그냥 정리하죠. 지금 매직도 지금 2개밖에 없거든? 그냥 이제 이걸로 업글 누를 생각하고. 자, 촉수 골리앗 디바우러 파벳. 촉수 골리앗 디바우러 파벳. 골리앗 디바우러 파벳. 얘 팔자. 어차피 오리버 안 돼 이거. 어? 아씨.
준비가 끝났다.
내가 칼날 여왕이다.
어어? 킹왕님? 잠깐 이러면 래피드 봐.
마이너스도 괜찮아.
야이씨. 와, 진짜 미친놈들인가 이거.
내가 전사와 혈
일단은 리버 2개는 팔고요. 그냥 lair 마저 봅시다.
태양이 주는 충분히.
여기서 뭐 이제 점드라강 나와도 되고.
전투 준비 완료.
아씨, 리버 또 나오네. 그냥 볼게요.
마이너스도 괜찮아.
승자는 래피드였습니다. 와, 아니 삼신기를 몇 개를 뽑은 거야?
대군주를 맞이하라.
삼신기 12개. <laughs> 아, 진짜 넣기 싫다.
유령 좋아, 여왕 좋아, 래피드 좋아.
왜 이렇게 래피드가 나올 것 같지? 야, 이거 못 깨면 또 레전드인데.
유령 최고.
아니지? 야, 이거 깨겠지? 야, 이들, 야, 동일 6에픽에 4개, 3개인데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하다. 센터도 2개고, 약간 진짜 그 선입견이 되게 중요한가 봐. 에이, 이거 솔직히 구성 괜찮거든? 센터 유령 2개, 뭐 사이드지만 유령 하나 3개, 그 다음에 동일 6에픽에 여왕 4개. 이거면은 구성 되게 괜찮은 건데 뭔가 왜 이렇게 구려 보이지?
내가 전사와 혈
444로 가자고? 아, 그럴 걸 그랬나? 아니야, 이미 얘가 5개야.
명령을 내리시죠.
11? 어. 아. 야, 그래도 한다면 하는 녀석들이구만.
대군주를 맞이하라.
클리어. 아, 그래도 마지막은 좀 깔끔했다. 클리어. 아, 축하드립니다. 자, 저는 <laughs> 6래피드 71업에 6300이고요. 그 다음에 요령 3개는 37업, 그 다음에 여왕 4개는 52업으로 클리어했습니다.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구단님은 야마토 하나, 둘, 3개, 야마토 3개 61업에 탄핵 3개 40업에 래피드 4개. 여기도 약간 험난했겠는데 클리어 축하드려요. 지옥불 2개까지. 자, 다음 판 가볼게요.